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생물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파스퇴르예요. 저는 미생물과 질병을 연결하는 연구를 한 과학자예요. 우유 살 때 한 번씩 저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지요? 하하, 오늘은 저와 함께 추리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살던 시절에는 무서운 질병 중 하나인 콜레라라는 아주 심각한 질병이 있었어요. 저는 콜레라의 백신을 만들고 싶었고 매일 많은 고민과 생각을 거듭했지요. 그때 저희 연구원 중 한 명이 실수로 며칠이 지난 콜레라균을 닭에게 주사했고 당연히 죽을 줄 알았던 닭이 건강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전 이상하게 생각을 했어요. 이때 추리를 하게 되었어요. 어쩌면 콜레라균을 통해 콜레라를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추리를 하게 된 것이지요. 이후 연구를 통해 콜레라 백신을 개발하게 되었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예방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뻤어요. 이때 저에게 도움을 되었던 건 바로 추리예요. 국어사전에는 추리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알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알지 못하는 것을 미루어서 생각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 까닭을 생각하여 보는 것이에요. 그럼 친구들이 얼마나 추리를 잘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창문이 깨진 교실 사진이에요. 교실 문은 모두 잠겨 있었고 바닥에는 돌멩이가 굴러다니고 있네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추리해 볼까요? 친구들 모두 같은 추리를 했나요? 같은 것을 관찰하였더라도 관찰하는 사람에 따라 관찰 내용, 과거 경험, 지식 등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추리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백 원짜리 동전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신의 추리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이 제시한 추리가 타당한지 판단하는 능력도 매우 중요해요. 그래야 관찰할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가져온 비밀 상자예요. 소리를 듣고 한번 추리해볼까요? 다음에는 직접 손으로 만져서 추리해보세요. 비밀 상자 안에 있는 물건이 무엇인지 다들 똑같이 추리했나요? 다양한 관찰과 경험으로 새로운 사실을 알아내면 이전 추리의 내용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도 있어요.
이런 추리를 할 때 유의점도 있답니다. 첫째로, 가능한 정확한 관찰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추리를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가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추리한 것이 관찰 결과를 모두 설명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아야 해요. 만약 추리한 게 관찰 결과를 모두 설명할 수 없다면 잘못된 추리이겠지요. 세 번째로는 새로운 정보와 이전에 추리한 내용이 정확하게 맞는지 비교해야 해요. 새로운 정보가 생겼다면 내가 한 추리가 정확하게 맞는지 비교해야 추리의 타당성을 판단할 수 있지요. 마지막으로 관찰한 것을 내가 경험하거나 알고 있는 것과 관련지어 생각해야 돼요. 내가 알고 있던 내용이 많다면, 내가 경험한 것이 많다면 추리도 조금 더 정확해질 수 있는 것이겠지요. 지금까지 추리에 대해서 저 파스퇴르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과학에서 추리는 매우 중요하답니다. 여러분들도 추리를 잘 할 수 있는 꼬마 과학자가 되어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많은 발견을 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할게요.